자, 10번 볼게요. 저는 10번이 이 15번이랑 14번을 제외하고 나서는 가장 좀 어렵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이것도 되게 근데 머리를 잘 써서 쉽게 풀면 쉽고 어렵게 풀면 어렵거든요. 한번 여러 가지 방식에 대해서 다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수열 AN이 자, 굉장히 심플하게 정의가 됐어요. 이때 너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래요. 자, 일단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될 첫 번째 고민은 너 각각을 정말 곧이곧대로 볼 것인가, 아니면은 얘랑 얘 중에서 한 명을 넘겨서 정리를 해서 생각을 해줄 것인가, 여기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봐야겠죠. 그죠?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너 같은 경우는 봐봐. 이 n이 3의 배수냐 아니냐. 자, 여기에 따라 조금 케이스가 나뉘는데 얘를 주목해보면은 잘 봐봐. k는 1부터 3n까지 ak야. 그러니까 너가 무조건 3의 배수죠. 그죠? 그래서 생각보다 너가 이쁘게 정리된다는 이유로 각각을 그냥 살려서 푸는 풀이도 되게 좋거든요. 자, 이거를 캐치를 해냈다는 가정하에 먼저 요거랑 요거를 곧이곧대로 보고 비교해보는 식으로 가볼게요. 자, 너는 그럼 결국에 어떤 식으로 되냐? 자, A1, A2, A3 이렇게 돼요. 그리고 A4, A5, A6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세 개씩 묶었을 때, 자, 너가 A3, 너가 A6 이렇게 되는 건데, 세 개씩 묶었을 때 더하면은 플러스 1, 플러스 1 이렇게 나오죠. 아, 그럼 이런 느낌으로 쭉쭉쭉 가서 마지막에 A에 3n까지 더해주면은, 결국에 플러스 1이 몇 번 더해진 거야? N번 더해진 거죠. 그래서 너에 대한 결과가 n으로 깔끔하게 떨어질 거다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선생님, 저는 감히 이런 생각을 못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손부터 나가서 그래. 좀 문제 사이즈를 보고, 아, 이 친구 조금 만만치 않은데 바로 좀 각이 안 잡히는데, 이런 생각이 들면은 이 손을 갖다가 멈추고 우리가 좀 머리를 최대한 굴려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결국에 이 친구는 그냥 n으로 고정인 거야. 그러면은 걔랑 얘랑 같으면 되는 거겠죠. 그죠? 자, 그럼 이제 너를 갖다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건데요. 봐봐.
너 같은 경우는 너가 3의 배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 모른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는 자연스럽게 좀 케이스가 나눠줘야 되는 거야. 자, 첫 번째는 뭐 n이 이렇게 어떤 3의 배수라고 해보고, 두 번째는 3의 배수보다 나머지가 1 많을 때, 세 번째는 3의 배수보다 나머지가 2 많을 때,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이때는 바로 안 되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게 뭐야? 이때는 요 식의 결과가 결국에 L로 나올 거야. 그럼 L과 N이 똑같아야 되는데 N이 3L이라는 관계를 생각해 보면은 절대 똑같을 수가 없겠죠. 그죠? 그 다음 이때 볼게요. 자, 이때도 한번 아까 우리가 알아낸 정보를 바탕으로 조금만 똑똑하게 가볼게. 결국에 이때는 K는 1부터 N까지, 근데 N 대신에 3L 플러스 1을 써볼게요. AK인데요. 얘를 첫 번째 항부터 3L까지는 AK를 하고 그냥 나머지 한 항은 이렇게 더하는 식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아까 요 위에서 했던 과정을 생각해보면 너의 결과는 그냥 L이라고요. 그럼 L에다가 너만 더하면 되는데 너는 3의 배수가 아니니까 너무나 당연하게도 플러스 10이겠죠? 그럼 너에 대한 결과는 L 플러스 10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때 한번 식을 세워보면은, 자, 너의 결과가 N이야. 그리고 너의 결과가 L 플러스 10이야. 그럼 이때는 L 플러스 10은 N 이렇게 되는데 아까 N 값이 3L 플러스 1이었죠? 그럼 너 대신에 3L 플러스 1을 대입해주고 정리해보시면은 이 L은 9가 나와서 아이고 L이 정수가 안 나오네, 모순이다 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때도 해볼게요. 자, 요때도 빠르게 해보면은 결국에 3L 플러스 2까지의 합인데 너도 요런 식으로 좀 쪼개보면은 너에다가 A의 3L 플러스 1과 A의 3L 플러스 2를 더해줘야겠죠? 근데 요 값이 L이라고요. 그리고 너네들은 둘이 더하면은 20이라고요. 그럼 결국에 여기서도 L 더하기 22N이 되는데 N이 3L 플러스 2니까 요 자리에다가 3L 플러스 2를 넣어주는 거예요. 자, 넘기고 넘겨주시면은 2L이 18이라서 L 값이 9라는 거 얻어낼 수가 있고 L 값이 9라는 거를 여기다가 다시금 쏙 넣어주시면은 아하, N 값은 29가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좀 기분 좋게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좀 요게 조금 그 최상위권의 10번 풀이가 되겠고요. 일단 최상위권의 풀이답게 머리를 좀 많이 굴렸더니 풀이도 좀 굉장히 세련되게 나오는 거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근데 요거는 조금 우리가 구사하기 어려울 수가 있단 말이야. 그것도 그렇고요. 아무리 최상위권이라 한들 요거를 못 봤을 수도 있어. 그럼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그때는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반드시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 때 깔끔하고 좋은 풀이와 그렇지 못한 풀이를 둘 다 연습을 해야 돼. 왜? 실전에서는 그 좋은 생각이 날지 안 날지 모르거든요. 아시겠죠? 자, 일단 요렇게 시작을 잡아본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너를 보고 그냥 얘를 반대로 넘겨. 그럼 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시그마 k는 n 더하기 1부터 3n까지 ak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결국에 얘가 0이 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우리가 그 최선으로 추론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지점은 결국에 n이 3의 배수인지 혹은 그 3의 배수가 아닐 때도 나머지가 1일지 2일지 요게 좀 중요하겠는데 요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 너를 바탕으로 결국에 이때도 케이스를 나누긴 하는 거야. 자, 첫 번째 n값이 3l일 때 해보자. 근데 이 선지 구성만 봐도 얘 혼자 선지 중에서 3의 배수라서 3의 배수가 아닐 거다라는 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긴 해요. 자, 그럼 이때는 시그마 k는 n이 3l이니까 3l 더하기 1부터 3 곱하기 3l까지 너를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쓸게. 너도 한번 해보시면은 결국에 a의 3l 플러스 1 더하기 a의 3l 플러스 2 더하기 뭐 a의 3l 플러스 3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서 a의 9l까지 더하는 건데, 자, 너는 뭐야? 3의 배수가 아니니까 10, 너도 10, 그 다음 너는 마이너스 19, 그 다음 너 이후부터는 쭉 규칙성 있게 반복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빨간색으로 경계 쳐놓은 데 이후부터는 마이너스 19 더하기 10 더하기 10 요게 한 묶음이 돼서 계속 반복이 될 거예요. 그죠? 자, 한번 여기다가 한번 주목을 해볼게요. 봐봐. 이거를 조금만 더 나열해 볼게. 자, 너가 이거고요. 그 다음 요 끝에 있는 친구가 A의 3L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죠. 잠시만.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좀 애매할 것 같네. 이렇게 하자. 이렇게. 잘 봐. 결국에 마지막이 A의 3 곱하기 3L. 이 마지막이 3의 배수인 건 고정이죠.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규칙성을 잡을 때도 3의 배수까지를 한 덩이로 잡는 게 좋겠네. 자, 너가 마이너스 19야. 그럼 요렇게 묶었을 때가 플러스 1이 되죠. 그죠? 근데 결국에 마지막이 또 3의 배수면은 이렇게 3개씩 잡았을 때 그냥 계속 플러스 1씩 늘어날 텐데 이런 식으로 쭉 가면은 그냥 덩어리 잡았을 때 플러스 1이 계속 늘어나는 구조니까 너는 절대로 0이 될 수 없는 구조다 라는 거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1번 경우는 그냥 안 된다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2번 n이 3l 더하기 1 이라 해볼게. 자, 이때는 시그마 k는, 자, 여기에 들어간 게 n 더하기 1이죠? 3l 더하기 2부터 여기 들어간 게 원래 3 곱하기 n이니까 3 곱하기 3l 더하기 1 이라면 되겠죠? 자, 너를 갖다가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요. A의 3l 더하기 2 더하기 A의 3l 더하기 3, 3l 더하기 4, 3l 더하기 5 요런 식으로 쭉 흘러갈 건데, 자, 여기서는 너를 경계로 봤을 때, 아니다. 너를 경계로 봐야 이 마무리가 3의 배수가 되게끔 맞춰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보시면은 너 플러스 10, 너 마이너스 19라서 둘이 계산한 게 마이너스 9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끝을 다 3의 배수로 맞춰서 이렇게 묶어주시면은 10, 10, 마이너스 19니까 플러스 1이 되겠죠. 그죠? 그럼 요런 식으로 이 플러스 1이 되는 덩어리가 9개가 나오면 되겠다 생각이 들죠. 자, 그러면 요 끝에 친구만 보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자, 끝에가 3L 플러스 9일 때 또 플러스 1 추가가 되겠죠? 즉 여기 있는 수가 3씩 커질 때마다 이 플러스 1씩 쌓이는 거야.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9를 상쇄하기 위해서 이 플러스 1짜리가 9개 나와야 되고요. 이거를 갖다 우리가 계산 한번 해보시면은, 자, 너를 기준으로 보시면은 얘에서부터 3 곱하기 7만큼, 즉 21이 추가가 된 게 여기 나오는 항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럼 너는 A에 3L 더하기 30일 때도 쭉 플러스 1이 될 거고, 이때 너부터 너까지 다 더한 게 결국에는 뭐가 된다? 플러스 9가 되면서 너랑 너랑 계산한 게 빵이 될 거다. 근데 아까 우리가 써놓은 거 보면은 마지막 항의 순번이 요 친구예요. 즉 9L 플러스 3이에요. 그러면은 봐봐. 요 친구가 9L 플러스 3이랑 같아야 돼. 자, 9L 플러스 3이랑 여기 있는 3L 더하기 30이 같아야 되고요. 계산해 보시면은 6L이 27 나와서 L이 정수가 안 되는 모순이 발생한다라는 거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정답은 뭐 세 번째 경우겠네요. 자, n 값이 3l 플러스 2라고 해보자. 그럼 k는 n 더하기 1, 3l 플러스 3부터 3n, 3 곱하기 3l 플러스 2까지 ak 이렇게 되겠죠. 자, 너도 해보자. A에 3l 플러스 3 나오고요. A에 3l 플러스 4 플러스 A에 3l 플러스 5 플러스 A에 3l 플러스 6 이렇게 되겠죠? 자, 끝을 다 3의 배수로 맞춰서 나열해볼게. 너는 마이너스 19고요. 너는 이렇게 묶었을 때 플러스 1 되겠죠? 아, 그러면은 이렇게 플러스 1이 되는 게 19묶음 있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이때를 보자. 여기 끝에 있는 숫자가 3씩 추가가 될 때마다 1씩 늘어나는 거야. 그럼 요런 흐름을 쭉 이어갔을 때 그 마지막에 나오는 거는, 자, 너에서부터 3 곱하기 18만큼 추가돼야겠죠? 즉 54만큼 추가가 된 게 요 친구의 요 순번이 돼야 돼. 그럼 너는 A에, 자, 여기다가 54 더해봐. 3에 플러스 60이 들어간 친구가 돼야겠죠? 그죠? 그럼 요런 식으로 플러스 1을 다 더해주시면은 너를 다 더한 게 플러스 19만큼 돼서 너랑 너랑 더한 게 0 될 거예요. 근데 이 마지막 순번인 3L 플러스 60이 얘랑 똑같다고요. 그거에 대해서 식 한번 써보면은 9L 플러스 6이 3L 더하기 60이다 해서 6L은 54가 나와서 L 값은 9가 되고 L 값이 9가 되니까 이때 N 값은 29가 된다. 이런 식으로 결론을 이끌어낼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처음에 식 정리를 조금은 돌아가는 식으로 해도 우리가 이 케이스를 나눠야 되는 정확한 지점만 잘 짚어줄 수 있으면은 정답을 내는 데는 결국에 문제 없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두 가지 풀이 모두 뭐가 더 좋은 풀이다, 나쁜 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고요. 두 가지 풀이를 모두 연습을 해놔야 좋은 수학 실력을 가질 수 있다 라는 말씀 드려볼게요. 여기까지 할게요.